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거상 Elephant에서 나온 닌자고 고스트 닌자 제품 미니 피규어를 짝퉁으로 베낀 제품인데요. 그 중에서 오늘은 어, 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콜이고요. 제이엑스 일공일사 제품이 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에어로블레이드는 안 들어있네요. 어, 제이 같은 경우는 에어로블레이드가 들어있는데 어, 여섯 개의 제품 중에서 에어로블레이드 들어있는 건 저거 딱 하나. 아, 저게 아마 나뉘게 나오게 되면 어, 제이하고 로닌이 아마 가장 인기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. 왜 안 넣어줬지? 그게 좀 비싼가? 자, 이렇게 여섯 개의 어, 피규어가 들어가 있는데요. 어, 닌자가 몇 명 없습니다. 아, 닌자 두 명하고 그 다음에 니아 들어가 있고 로닌하고 악당 두 명 들어, 들어가 있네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어떤 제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Elephant 같은 경우에는 뭐 데쿨이나 에스와이만큼 품질은 안 돼도 그냥 요즘 많이 좋아지고 있고 점점 발전하고 있는 회사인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카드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속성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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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뭐 다른 건 안 들어있고요. 자, 발판 이렇게 있는데, 어, 거치대부터 거치대 같지도 않지만 뭐 그냥 간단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끼워주시고 두 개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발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저 뭐야 에어로블레이드 들어있는 거요. 에어로블레이드, 에어로블레이드처럼 생겼죠. 생겼는데 저거, 어, 에어지조 안에 들어있는 그런 거, 손, 손잡이에 들어가는 거, 그 제품 들어가 있고요. 자, 콜 미니 피규어입니다. 보도록 하지요. 자, 자, 끼워지는 건 뭐 잘 끼워지고요. 뭐 이렇게 뭐 뻑뻑하거나 문제 있고 없고, 뭐 다, 다리도 뭐 적당히 뻑뻑 저 움직이는데 무리 없고요. 그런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끼워주시면, 자, 미니 피규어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자, 얼굴 보도록 할까요? 어우, 잘생겼다. 자, 초점 잡혀주세요. 이렇게 안 잡혀지죠? 네. 자, 이렇게 얼굴 잘생겼고요. 가슴 프린팅 이렇게 되어 있고, 자, 뒤쪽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콜 정품 나와주세요. 자, 정품 나와주시면 정품이랑 얼굴을 비교해 보신다면 뭐 얼굴 쪽으로 봤을 땐 별 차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별 차이 없고, 가슴 프린팅을 보시면 어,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네요. <laughs> 예. 물론 좀 약간 조금 디테일한 면에서 살짝 떨어지기도 하고 좀 약간 좀 밝게 하긴 한 것 같은데 그런 면 차이가 있고요. 자, 정품 절로 가시고, 자, 아이고, 저걸 끼워야지. 자, 칼 끼우는 부분 요거 끼워주시고 다시 얼굴 끼워주시고, 근데 칼은 아쉽게도 안 들어있네요. 이런, 칼로 왜 안 넣어줬어? 자, 칼이 안 들어있어. 왜 진짜? 예, 진짜 안 들어있네요. 칼은 안 들어있고요. 그리고 무기는 정품이랑 같은 방식인 것 같은데 살짝 다르네요. 자, 정품은 이렇게 끼워주시고요. 여기에다가 칼날 끼워주시면 되는데, 정품은 이게 검은색인데 요거는 어, 그건 없고요. 음? 그 다음에 여기도 살짝 다른 게 따로 비교해 보여드릴 텐데, 무기는 이렇게 끼우셔서 그냥 대충 마무리하고, 자, 이거 뭐 칼도 없고 이거저거 없는 게 많아. 자, 이렇게 해서 완성되셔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정품이랑 비교를 해 보신다면, 자, 아, 정품은 에어로블레이드도 있는데 얘는 에어로블레이드도 없고 무기도 좀 살짝 다른 방식이고요. 자, 저 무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짝퉁이 보통 유광으로 돼서 좀 반짝반짝이게 하는데 무광으로 했고, 야, 잡혀졌죠? 그렇지, 무광으로 되어 있고요. 좀 디테일은 아쉽고, 위쪽 보시면 헬멧이 좀 저기 두건 쪽이 비슷하긴 비슷한데 좀 파인 부분 그런데 보시면 조금 덜 파여 있고 좀 약간 비슷하게 흉내만 냈고요. 똑같이는 못 만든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얼핏 보셨을 때는 뭐 이게 어느 게 정품이고 짝퉁이고 모를 정도로 어, 그런 부분은 잘 돼 있고요. 뒤쪽도 뭐 잘 돼 있는 편이지만 뭐 살짝 또 티가 나네요. 짝퉁 티가 나고요. 자, 이렇게 요건 이제 정품, 그 다음에 요거는 인나이, 저 인나이틴이란다. 엘리펀트에서 나온 짝퉁이고요. 이건 에스와이에서 나온 짝퉁입니다. 에스와이 같은 경우도 잘 나오긴 했는데 두건 쪽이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고요. 자, Elephant 제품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살짝 살짝 다르고 조금 품질적으로 좀 떨어진다는 거, 그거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국내는 안 들어왔는데 엘리펀트가 잘 이렇게 국내에 많이 들어오는 것 같지 않아서 들어올지 어떨지 모르겠는데 들어오시게 된다면 한번 참고해 보셔가지고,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에어로블레이드를 들어있는 제이하고 어, 로닌 같은 경우는 제가 짝퉁에서 처음 봤거든요. 뭐 구하기 힘든 것 같은데 나오게 되면 한번 구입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. 네, 참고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가자, 내 등에 칼 어디 갔냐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